좋아요, 구독!
캐리와 냠냠밥상. 안녕, 캐리와 냠냠밥상의 캐리예요. 친구들, 여기가 어디게요? 여기는 바로 TV유치원 아쿠아리움. 우와, 캐리 여기 봐. 우와, 여기 안에 엄청 물고기도 많다. 어, 여기 뭐 있는지 한번 맞춰볼까? 상어도 있는 것 같고. 정답! 해파리! 오, 맞았어. 해파리도 분홍색과 초록색들이 있고. 우와, 상어가 엄청 헤엄 잘 친다. 슝슝슝슝. 캐리, 저쪽에 또 뭐 있는지 궁금해. 가보자. 그래, 좋았어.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슝슝슝슝슝슝. 어? 캐리 여기 봐. 여기 신기한 물고기가 있어. 아? 그렇네. 이거 물고기야? 뭐야? 아니야. 괴물같이 생겼어. 어? 아니야. 여기 아쿠아리움에 있으니까 얘는 물고기가 아닐까? 어? 근데 여기 체험하는 곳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왠지 얘네를 잡아도 될 것 같은데. 그지, 빵야? 어? 그런 것 같은데, 캐리. 어, 난 잘 모르겠네. 용기 있는 캐리가 한번 이 괴물을 한번 잡아볼까나? 뭘 잡아야 되는 거지? 미안, 이리 오겠니? 친구 할래? 오! 오, 친구 할래? 와, 이거 뭐야? 따! <laughs> 아! <laughs> 늘어나, 다리가. 미안해. 이리 와봐. 따! 오, 우와, 캐리 하지 마! 나도 하고 싶지 않아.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으아! 안녕, 친구야. 너는 물고기도 아니고 상어도 아닌 것이 너는 누구니? 어? 캐리, 나 알 것 같아. 어? 정말? 누군데? 얘는 말이야, 나의 친구. 너의 친구면 너의 머리 위에도 올려도 되겠니? <laughs> 오, 캐리! 아! 얘는 낙지라고! 그래, 낙지야! 그래, 얘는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 낙지야, 넌 도대체 어디서 왔니?
따따따 땅의 기운.
파파파 바다의 열정,
태태태 태양의 빛,
파파파 바람의 소리,
어부님 마음까지 다섯 가지 힘을 합쳐 으라차차차 냠냠 파워!
냠냠 파워!
이어지는 낙지송.
낙지야, 넌 어디서 왔니?
나는 낙지, 나는 낙지, 갯벌에서 왔지.
머리는 맨들맨들, 다리는 여덟 개.
긴 다리로 흐느적 흐느적.
낙지랑 숨바꼭질할 친구 여기 붙어라.
숨었니? 숨었다. 구멍 속에 쏙쏙.
아이쿠 들켰네. 낙지 춤을 흐느적.
그렇구나. 낙지 너는 바다에서 온 친구였구나. 캐리 질문 있어. 어, 뭔데 빵야? 캐리 왠지 저번에 봤던 오징어랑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 어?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저번에 우리가 했던 오징어랑 되게 비슷한데? 오징어 다리는 열 개 했으니까 얘도 친구니까 열 개인가? 다리를 세어볼까? 우와, 엄청 크다. 하나, 둘, 셋. 다리 길이가 다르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낙지 다리는 여덟 개인가 봐. 오, 근데 캐리, 낙지는 눈이 어딨어? 어? 자세히 너희들에게 보여줄게. 우! 짜잔! 여기 보여, 여기? 여기! 지금 낙지가 앞에를 보고 있다고? 자, 빵야도 한번 보고, 삐야도 한번 보고, 우! 징그러워. 아이. <laughs> 캐리, 그래서 오늘 낙지로 무슨 요리를 할 건데? 어? 삐야 빵야, 너희들 낙지를 먹으면 엄청난 튼튼 파워가 생긴다는 거 알고 있니? 그래서 준비한 요리는 바로 트니트니 낙지 비빔밥!
뽀드득 뽀드득 손 씻어요. 뽀드득 뽀드득 뽀득 뽀득.
아이 깨끗해. 냠냠 손.
오늘의 재료, 다리가 긴 낙지, 김, 당근, 콩나물, 채소, 밥, 간장, 올리고당, 참기름, 깨. 캐리가 이렇게 낙지를 짜잔 삶았어요. 어때요, 삐약빵이야? 탱, 탱, 탱. 진짜 탱글탱글하게 변하지 않았니? 자, 이 낙지 다리를 캐리가 도마 위에다 놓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고요. 자, 낙지와 잘 어울릴 만한 주황색 당근을 한번 썰어볼까요? 캐리, 내 앞으로 당근이 다 날라오는데. 미안. 야, 야. 자, 재료가 완성됐으니까 이제 밥 위에다가 예쁘게 한번 올려볼까요? 자, 삐약빵이야 도와주세요. 어, 캐리 내가 먼저 도와줄게. 젓가락질을 난 잘하니까. 밥 위에 올려주고 싱싱한 채소도 슈 옆에다 올려주고. 자, 이제 형 나의 차례야. 나는 당근을 부어보겠어. 엽! 오! 자, 그러면 캐리가 김이랑 마지막으로 낙지를 위에다가 많이 많이 넣어야지. 짠! 이렇게 올려주면 완성! 자, 그럼 어디 한번 양념장을 넣어서 맛있게 비벼서 먹어볼까나? 양념장을 비빔밥에 슈 신나게! 얍! 배고프지, 삐약빵이야. 기다려봐. 캐리가 맛있게 비벼줄게.
와, 맛있겠다.
골고루 채소랑 낙지랑.
<laughs>
음, 냄새 맡으니까 캐리도 너무 배고파지는데? 아.
음! 쫀득쫀득하면서 탱글탱글하기도 하고 양념장에 배어서 얘가 엄청 짭조름한데? 음! 캐리 나도 궁금해! 알겠어, 알겠어. 기다려, 빵야. 낙지랑 함께 줄게. 자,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오, 캐리! 진짜 너가 말한 대로 딱이야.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하고 엄청 고소한데? 그지? 삐야도 한 입만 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삐야도 많이 먹어요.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오, 캐리 엄청 맛있다. 숟가락 줘, 내가 먹을래. 아이 참, 알겠어. 자, 숟가락 줄 테니까 삐야는 먹고 크게 한 입. 아, 음, 맛있다.
그치, 맛있지.
이렇게 고소하고 쫀득쫀득한 맛있는 낙지를 잡아주신 우리 어부님들 감사합니다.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